오늘은 신비아파트 구하리방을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보라미TV. 신비, 이것 좀 봐. 넓은 집에 이사왔더니 내 방이 생겼어. 근데 여길 예쁘게 꾸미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런 건 위대하신 신비도깨비님한테 맡기라고! 자, 그럼 꾸며볼까? 자, 구하리 책상을 이쪽에 놓습니다. 그리고 책상 위를 꾸며줄까요? 각종 학용품과 책을 넣고 고스트칩을 놓아줍니다. 그 다음 색칠 공부 뒤에서 잘라낸 이 스티커를 놓고 신비 그림이 그려진 의자를 놓습니다. 여기 신비 컴퓨터. 자, 그 다음은 포스터를 붙여볼까요? 이것도 스티커 색칠북에서 잘라냈었죠. 이렇게만 꾸몄는데도 벌써 구하리 방 같지요? 이제 침대를 놓아주고요. 구하리 옷 색깔과 비슷한 분홍색 침대 이불을 깔아줍니다. 예쁜 베개도 넣고 하리가 좋아하겠죠? 분홍색 하트 쿠션도 놓습니다. 예쁜 보라색 반짝이 쿠션도 같이 놓을까요? 이제 예쁜 신비 고스트들이 그려진 카페트를 깔아줍니다. 그 다음 장식장을 놓아볼까요? 고스트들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줍니다. 살음귀, 벨라, 혈안귀 등등의 고스트들을 하나씩 하나씩 채워주는 거죠.
자, 이렇게 다 넣어줬어요. 정말 멋지네요. 한데 모아두니까. 자, 이번엔 고스트 베드를 놔두고요. 이쪽에 서랍장으로 이렇게 놔둡니다. 내 얼굴이 있는 화분을 위에다가 올려주고요. 이제 이쪽 평면도 꾸며줄까요? 자, 이 위에 올려놓고 신비 커다란 인형도 꾸며줍시다. 자, 이렇게 구하리 방이 완성됐네요. 책상과 침대, 카페트, 장식장까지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우와, 이게 정말 내 방 맞아? 아까 그 방 맞냐고. 와, 믿어지지가 않아. 너무 멋지잖아. <laughs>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했어? 위대한 신비 도깨비님은 이런 것쯤은 식은 죽 먹기라고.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고마워, 신비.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하라고.
이 방에서 펼쳐지는 구하리의 아침 일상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자, 이제 뮤직비디오를 찍어볼까요?
오늘의 퀴즈. 오늘 신비가 멋진 방을 꾸며줬는데요. 누구의 방일까요? 1번 구하리, 2번 가은, 3번 강림. 정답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를 누르면요, 구독이 되고요. 여기와 여기를 누르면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